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김정은의 동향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에이펙이 열리고 한국과 미국, 한국과 일본, 한국과 중국 계속 만나고 있는데, 자, 김정은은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은데요. 특히 말이죠. 시진핑과 이재명이 만나던 그날 11월 1일, 자, 김정은은 충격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의도된 행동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에이펙이 이제 열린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온다고 하니까 바로 직전에 동해상으로 미사일을 쐈던 김정은, 그리고 트럼프가 만나자고 하는데도 묵묵부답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던 김정은. 이 김정은이 말이죠. 어떻게 시진핑이 이재명을 만나는 것은 굉장히 신경이 쓰였나 봅니다. 뭐 트럼프도 그렇고, 그리고 다카이치도 그렇고 이재명을 만나는 것이 달갑지는 않겠지만 자기 편이라고 여기는 시진핑이가 이재명과 만나서 그야말로 쎄쎄를 한다? 상당히 신경 쓰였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말이죠. 김정은은 11월 1일 시진핑과 이재명, 이재명과 시진핑이 만나던 바로 그때 아주 충격적인 행동을 했는데요. 이것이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그리고 이거를 의도적으로 공개를 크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김정은은 러우 작전에 파병됐던 특수작전부대를 방문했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러시아 파병 부대를 방문한 거죠. 야, 이거는 아무래도 누구 보라고 하는 말이죠. 시진핑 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재명 보라고 하는 것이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과 시진핑이 만난 바로 그날, 바로 그때 김정은은 파병 부대를 찾아갔다는 겁니다. 자, 특수작전부대 지휘부를 방문해서 장병들을 격려하고 군사력 강화 의지를 밝혔다는 겁니다. 노동신문이 오늘 보도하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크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조선인민군 제11군단 지휘부를 김정은이 방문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북한군 수뇌부 모두 총동원됐다는 겁니다. 박정천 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노광철 국방상, 이영길 군 총참모장, 정경택 군 총정치국장 등이 수행했답니다. 이 부대는 폭풍군단으로 불리는 북한 최정예 특수작전부대랍니다. 그래가지고 얘들 말에 따르면 러우 전쟁에 파병돼서 러시아군의 쿠르스크 탈환에 기여했다는 겁니다. 김정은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의 구상과 결심을 지상의 군령으로 받아들이고 오직 완벽한 집행으로만 화답해온 부대 장병들의 높은 정신세계와 대중적 영웅주의, 무비의 전투정신은 오늘 우리 군대의 본보기적 귀감이다. 이렇게 추켜 세우고요. 전군을 이 부대처럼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강군으로 영웅군대로 만들자는 것이 우리 당의 의지이고 염원이다 라고 또 강조하면서 장병들을 격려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은 또 세상에서 가장 저열하고 비열한 적수들로부터 국가의 주권과 발전권을 철저히 사수하고 인민의 운명과 미래를 믿음직하게 지켜야 할 중대한 사명 결행에 만반으로 준비된 무력의 완벽한 임전태세에 커다란 만족을 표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자, 김정은은 또 무력의 중추적 핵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군사 조직, 기구적 대책을 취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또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중앙군사위가 검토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는 겁니다. 김정은은 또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저열하고 비열한 적수들이라는 표현, 이것으로 군사력 강화 의지를 밝힌 것이고, 다만 말이죠, 한미나 한미일을 직접적으로 비난하거나 공세적인 발언을 쏟아내지는 않았다는 것인데요. 이거는 김정은이가 외부 정세를 지켜보면서 러우 전쟁 파병성과 부각해서 내부 결속을 다지고 전장에서 습득한 현대전 전술을 북한군에 적용해서 군사력을 끌어올리며 내실을 다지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풀이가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김정은이의 행보를 보면 말이죠. 그리고 장병들한테 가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아무래도 이번 에이펙 같은 것이 신경이 쓰이는 모양인데, 우리는 지금 전투태세가 되어 있다. 러시아하고 우리는 이렇게 가까운 사이다. 러시아하고 동맹을 맺지 않았습니까? 러시아하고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실전 경험을 가진 폭풍 군단이라는 엄청난 무력이 있다라는 것을 과시하고자 하는 그런 걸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중국 시진핑한테 나를 깐말이 보지 말아라. 그리고 괜히 한국에다가 너무 그렇게 또 거기다가 뭐 약속을 하거나 또 한국과 친하게 지내거나 그러지 말아라. 나 너무 우습게 보고 말이야. 저 이재명하고 놀면 재미없어. 나 러시아하고 놀 거야. 그리고 나 중국 니들하고 좀 생각해 봐야 되겠어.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게 이제 뭐냐면 땡깡 부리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땡깡 부리는 거야. 원래가 이제 그 아이들이 그런 게 있죠. 동생만 예뻐하고 자기를 조금 이렇게 소홀히 하면 일부러 말이죠. 땡깡을 부리고 더 난리를 치고 주목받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주목받기 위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김정은이가 에이펙에서 지금 이렇게 이재명이는 스포트라이트 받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세계 강대국들 다 모이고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 다 모여가지고 지들끼리 잔치하고 그러는데, 자기만 그냥 왕따가 돼가지고서 거기서 혼자서 놀자니 아무래도 심기가 불편하죠. 심기가 불편하죠. 근데 심기가 불편하니까 저걸 갖다가 뭔가 방해는 하고 싶은데, 그렇다 해서 뭐 계속해서 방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미사일 한번 쏴가지고 아무래도 고춧가루 뿌린 건 맞습니다만은 고춧가루를 계속 뿌릴 돈도 없고 미사일을 계속 쏠 돈도 없고, 아이고 이거 속이 답답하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아이 그렇다면 나 바람이나 쐬고 말이야 뭔가 과시도 좀 해야 되겠고 스트레스도 좀 날려야 되겠고, 야 우리 폭풍군단이나 가보자. 야 우리 지금 러시아 파병부대 가보자. 그럼 여기를 내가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쟤들은 여기에 대해서 또 엄청나게 갖가지 또 관측을 하면서 갖가지 지들끼리 또 찌고 까불 거야. 어쨌든 나 러우 파병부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전쟁에 갔던 파병부대를 한번 돌아보자 라고 한 겁니다. 결과적으로 한마디로 말하면 중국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우리의 우방이라는 겁니다. 러시아가 우리는 동맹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김정은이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물론 어린아이다운 객기입니다만은 김정은으로서는 또 그렇게라도 해야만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김정은이 또 존재감을 보이기 위한 발버둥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김정은의 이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시진핑은 지금 글쎄요, 김정은하고는 조금 껄끄러운 것도 같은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푸틴하고 김정은은 아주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 찰떡궁합인 것 같아요. 자, 이 사태는 앞으로도 이 한반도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텐데요. 자, 우리는 이 김정은이가 러시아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상당히 또 골치 아픈 게 있어요. 사실은 말이죠. 러시아는 그동안 김정은이하고 좀 가깝지 않았거든요. 근데 러시아까지 저렇게 북한에 개입을 하게 됨으로써 중국, 러시아, 북한 이렇게 또 하나의 삼각축이 형성되는 건데, 우리로서는 그동안 중국과 북한 요것만 좀 신경 쓰면 됐는데 러시아까지 또 신경 쓰게 됨으로써 외교 전선이 더 넓어졌다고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이런 때일수록 한미동맹을 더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주십시오. 강신업TV에 대해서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